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분위기가 너무너무 새로운 것 같아요.
네.
New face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아우.
네, %eat 채널 이제 새롭게 방송을 시작을 하는데요.
네. 네.
지금 이 프로그램의 이름이 밥스.
아이고, 밥스.
네, 라고 이제 새로.
우리가, 예, 바꿨죠.
네네네. 도대체 이게 무슨 방송인가 하고 지금, 예, 또 이렇게 들어오신 분들 궁금해 하실 텐데, 예, 우리 소개부터 시작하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좋습니다.
예.
저희가 밥스라는 의미가 우리 강아지 식사에 의해서 이제 밥스라고 줬는데요. 그 밥스의 그 이름을 따서 우리는 밥스샘. 예.
밥스쌤. <laughs>
좋은 것을 만약에 알려주기 위해서 선생님 같은 역할.
네.
예. 저는 밥스다.
수다.
예, 수다를 위해서 밥스다 해가지고 늘 재미와 즐거움을 위해서 제가 맡은 역할이 그겁니다.
아, 밥수다군요. 네.
예, 근데 이제 좀 부드럽게 조금 있어 보이려고 밥스다라고 발음을 하겠습니다.
<laughs> 네네네. 아, 네. 밥수다 대표님은요. 예, 예.
네.
사실은 굉장히 우리 강아지 친구들은 처음 뵐 수도 있지만 이 사람, 인간관계, 언어 표현 이런 분야에서 굉장히 유명하신 대표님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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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예. 그래서 저희 강아지 친구들 이 가정 보호자님들을 위해서 이 채널을 함께 해주시면 좋겠다 해서 귀하게 모신 분이기도 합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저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되게 중요한 역할을 했었는데요. 네, 지금부터 우리 사람과 우리 강아지의 중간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제가 궁금한 거, 알고 싶은 거, 알아야 되는 거를 우리 밥스쌤에게 강력하게 질문을 해서 꼭 해답을 얻는 그 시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가도록 인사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
밥, 밥, 밥.
밥스, 밥스, 밥스!
해봤어요, 했어요. <laughs> 사실 이걸 연습을 못 해봤는데, 우리, 네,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예, 오, 느낌이 좋은데요. 첫 스타트. 네.
우리 <laughs> 네네.
<laughs> 강아지의 세계가 되게 궁금하고 우리가 또 강아지의 식사에 대해서 되게 궁금한 게 많아서 저도 많이 배우고 또 많이 알고 또 많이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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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그 역할을 제가 하는 거니까.
네.
예. 강아지의 식사를 보면 이렇게 여러 종류가 있나요?
네.
강아지 식사가?
강아지 식사가 사실은 우리가 개, 밥?
네.
이라고 하면은 사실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딱 있지 않으세요?
저는 사료?
맞아요.
사료.
사료. 우리가 표현하기로는 사료라고 이제 많이들 표현을 하게 되고, 또 이제 강아지는, 고양이는 사료만 먹지 않는가 하고 아직까지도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예, 사료. 네, 예.
예, 실제로.
많겠죠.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우리 %eat 채널은 자연 식재료로 강아지에게 식사를 제공하는 그런 채널이기도 한데요.
응? 그렇죠. 예. 어, 어, 예, 음,
이런 정말 요즘에는 또 많이들 알고 계시지만 이 분야에 대해서 아직까지 연구기간도 너무 짧고, 예, 그리고 알려지지 않은 아주 비밀스러운 내용들도 정말 많아요.
음, 음, 음. 아, 그럼 몇 년 정도 됐어요?
이 사람은 말이죠.
네.
식사의 이제 연구라고 하면은 굉장히 다양한 서비스도 많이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실제로 식사, 생명공학 이렇게 연구한 기간이 무려 2000년을 넘어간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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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와.
이 반려동물이 사실은 이 반려동물이라는 단어도 요즘 굉장히 우리가 자연스럽게 사용하고 있는 게 함께 살아가고 있는 가족과 같은 동물이기 때문에 반려동물이라고 사용을 하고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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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만큼 많다는 뜻이기도 한데요.
음. 근데 몇 년일까요? 강아지?
근데 이 친구들을 위해서 같은 생명임에도 불구하고 식사 영양에 대해서 연구가 본격적으로 일어난 기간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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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년 남짓입니다.
응, 응, 응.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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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에? 식사가 2000년이 됐는데 강아지는 50년뿐이 안 됐다.
네, 맞아요.
너무 짧은 거 아닌가요?
너무 차이도 너무 많이 나죠. 똑같은 생명인데.
그 이전엔 다 사료를 먹였나요?
거의 사료를 먹여서. 사실 근데 사료가 생겨난 것도 100년 남짓한 시간밖에 안 돼요.
아, 예, 예.
그러면 그 100년 남짓한 시간에 사료가 생기기 전에는 강아지들이 뭘 먹었을까요?
오, 어떻게 했을까요?
아이들이 사료가 생겨나기 전에는 사람들의 음식을 같이 나눠 먹었어요.
예. 음식을, 제가 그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어릴 때 그 강아지에서 밥을 주고 이렇게 또 남은 음식을 줘서 <laughs> 강아지들이 먹었던 그런 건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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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그런데요, 제가 사료를 주는데 강아지의 유형의 종류가 다르잖아요.
네네.
저희 아시는 분이 사료를 먹일 때 물에다가 불려서 이렇게 먹인다고 얘기를 하는데, 큰 개는 되게 씹는 게 다를 텐데 작은 개 같은 경우는 나이가 들면은 이렇게 씹는 게 약해서 우리 퍼센테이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예요.
맞아요. 네네네네. 음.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씹는 거에 대해서 건강까지 챙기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음, 음,
실제로 이제 퍼센트잇이 실제 이제 밥을 서비스를 만들어서 제공을 하고도 있는데 이렇게 찾아오는 아가들이 아파가지고 또는 나이가 들어서 잘 씹지 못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오기도 해요.
음. 네. 어. 아유, 아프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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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는 실제로 이제 고객들과 만나면서 어떤 아이들이 또 어떤 것을 잘 먹는가를 끊임없이 계속 연구를 하면서, 이 아이들이 사실 사료 같은 경우에는 대량으로 생산이 되다 보니 작은 아이들부터 요만한 아이, 요만한 아이, 요만한 아이, 요만한 아이까지.
음, 음. 아, 음, 음, 네. 이번, 아, 여기까지는 안 해도 되는데.
<laughs> 네. 이렇게 굉장히 요즘에는 다양한 크기의 아이들이 함께 하고 있는데 이 아이들이 다 입 모양도 다르고, 사이즈도 다르고, 예, 맞아요.
<laughs> 어, 어, 어. 그렇죠. 사람도 다르듯이.
심지어 이 아이들이 미식견이라는 소리를 요즘에 들으면서 이 씹는 맛을, 네, 그런 게 좋아.
어. 우와, 알아요. 사람들 미식가 그래가지고 좋은 음식, 맛있는 음식을 찾아다니는데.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네, 예.
그래요.
이 아이들도 찾아다닙니다, 요즘에.
그러고 보니까는 우리 강아지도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의 가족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되게 신경을.
예. 맞습니다.
근데 강아지가 되게 예전에는 거의 15년 정도 산다 그랬는데 수명이 제가 알고 있는데 벌써 18년 됐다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네네네. 음. 네. 요즘 주변에서 이제 흔히들 들으면은 예, 19살이에요?
예, 예. 18.
20살이에요?
뭐, 그러면,
<laughs> 정말 재미있는 사실은 이제 2월에 기네스북에 오른 강아지가 있어요.
예. 예.
전 세계에서 가장 이제 최장수 하고 있는 네.
예. 그래서 여러분 잘 보세요. 강아지의 최장수하는 강아지는 몇 년이었을까요? 저는 알고 있는 게 제가 주변에 있는 강아지는 18년을 알고 있었는데 과연 몇 년 살지 정답을 얘기해 주세요.
네. 음.
우리 밥스쌤 공개해 주세요.
32살.
오!
아,
32살이요?
네, 만으로 31살인데요. <laughs> 30살이 넘었어요.
<laughs> 인간으로 따지면 100살이 넘는 거야?
200살이 넘어가게 되는 거죠?
200살, 200살이요.
<laughs> 예.
개살이잖아, 내가.
사람도 생명이 점점 점점 연장이 되잖아요, 나이가.
네, 그렇죠.
예.
예.
반려동물도 예, 원래 이제 건강한 상태로 돌아가게 되면서 예, 수명이 이렇게 늘어나게 돼서 장수하는 강아지들도 늘어가고 있어요.
야, 32년. 아. 여러분, 그거는 정혜 대표님이 하시는 퍼센트처럼 영양식 아니면 또 간식 아니면 또 식사 이것이 필요할 것 같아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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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까 그 영양 식사 연구 기간이 강아지 분야, 고양이 분야는 50년 남짓밖에 안 됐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렇죠. 예.
이 기간 동안, 짧은 기간 동안 연구가 된기 때문에 사실은 이 사료라든지 정말 건강 뭐 이렇게 영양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어도 사람만큼 굉장히 이렇게 customized 맞춤으로 나오기가 너무너무 힘든 상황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우리 퍼센트시 그거를 집중한다 이런 거잖아요.
네네네. 맞아요. 거기에 집중해서 네, 하고 있고 실제 이렇게 장수하는 강아지들의 공통점은 바로 그런 사료, 간식, 영양제를 굉장히 좋은 것들을 많이 찾아서 먹는다가 아니라 네네.
예. 예. 어? 예, 식사를.
자연 식재료로 된 식사를 평생 먹은 강아지들이 이 장수 아이들의 공통점이기도 해요.
그렇죠. 그런 생각 같아요.
음.
우리가 중요한 일, 우리 국가적으로 중요한 행사들을 많이 할 때마다 가장 위인들이 있잖아요.
네네.
우리 강아지의 위인이시네요.
강아지, <laughs> 강아지의 밥 엄마?
<laughs>
<laughs> 네.
아니 그러니까 제가 그 표현하고 싶은 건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우리 한 가족이잖아요. 우리가 강아지가 생명을 다해서 떠날 때 되게 많은 슬픔에 있는데 그게 좀 더 오래 살고 또 오래 관계가 유지된다면 우리 가족으로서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음. 네, 네.
근데 그걸 그런 식사를 맞춤형으로 그걸 만드신다는 거.
네. 네.
사실은 그것 때문에 제가 이렇게 참여하고 싶어서 이렇게 하게 된 거죠, 사실은.
맞습니다. 네. 네. 네.
굉장히 이제 퍼센트잇에 너무 궁금하신 점들도 많으시고 실제로 예, 우리 강아지 친구들은 궁금한 게 더 많아요.
네. 많으실 거예요. 그렇죠.
네.
저는 이렇게 들으면서 강아지랑 같이 들으면 강아지가 대답할 것 같아요.
네.
옳지, 맞아, 잘했어.
아, 맞아요.
이렇게 할 것 같아.
예. 저희 이제 제가 반려하고 있는 강아지도 벌써 10살이거든요.
<laughs> 예, 예. 10살.
예, 10살인데 근데 이 아이들이 다들 그러시죠. 지금 방송 이제 유튜브도 같이 듣고 하시거든요.
<laughs> 네.
실제로 알아들어요.
어휴.
방송에서 나오는 단어들도 알아듣고 어느 정도냐면은 내비게이션을 틀고 차를 이제 같이 운전해서 간다 하면은 이 길을 알아듣는
예. <laughs> 예. 예, 예, 예.
예, 실제로 그럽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사람 말도 해요, 가끔.
<laughs>
<laughs> 그 정도로 아이들이 사람과 이제 보호자와 교감이 많이 되면 될수록, 예, 정말 이렇게 의사소통도 되는 것처럼 하고, 예.
네. 예. 저는 초보자 입장에서 인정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자랄 때의 환경도 다르고 우리가 또 강아지 대하는 태도도 많이 바뀌었거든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런 게 예전에는 밖에서 막 키우고 이랬던 그런, 예, 시대가 있다면 지금 우리 강아지 가정 안에서 하는 그런 멋진 시대가 지금 열려 있는 것처럼 우리가 궁금한 거는 계속 이제 진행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네네. 네. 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우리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재밌고 즐거운 방송이 되도록 저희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나고 재밌게 즐겁게 준비 시작!
네.
밥스 밥스 밥스!
밥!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